자, 확률의 덧셈 정리하면 어느 때 확률을 더합니까? 그런데 이건 두 가지로 풀 수 있거든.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있잖아. 그것처럼 자, 일단 봐. 덧셈 정리는 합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즉 얘가 의미하는 건 뭐니? 야야, 접속어로 뜨거든. 또는의 의미라 했지. 너 합집합 있잖아 우리. 또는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다시 한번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면 우리 집합에서 원소의 개수 공식과 똑같네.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였듯이 A가 일어날 확률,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한 다음, 알겠니? 공통으로 들어있을 확률 있잖아. 그걸 빼주면 돼. 확률도 원소의 개수하고 똑같아. 알겠지? 봐봐. 벤 다이어그램으로 생각하면 이거거든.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인데 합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란 이거잖아. 우리 합집합. 그지? 집합으로 생각해봐. 얘가 일어날 확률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요 가운데가 두 번 겹치지. 그래서 한 번 뺀 확률을 계산해주면 돼. 이때 두 번째 공식은 뭐냐면 A와 B가 서로 배반일 때에서 우리 배반 사건 전, 전 시간에 배웠잖아. 배반 사건이란 A 곱사건 B가 공사건이면 된다 그랬지. 집합으로 말하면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면 돼. 즉 이 뜻은 A 사건이 얘면 B 사건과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되지, 그지? 이렇게. 그러므로 이것이 일어날 확률은 피에이 더하기 그냥 피비지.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 얘로 하면 얘가 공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잖아. 영 되고 없어지지. 영 되고 없어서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됐어? 일단 접속어가 중요해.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여사건의 확률은 중학교 때도 많이 했지만 너 경우의 수에서도 사건 A의 여사건을 뭐라고 한다 그랬지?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 그랬지, 그지? 어? A의 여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일 빼기 피에이 하면 돼. 즉 뭐냐면 너 오늘 비가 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야. 그럼 반대로 오지 않을 확률은 얼마? 삼분의 이가 된다는 소리지.
눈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눈이 올 확률이 만약에 오늘 삼분의 일이야. 그럼 오지 않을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 봐봐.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거든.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일 빼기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피에이 더하기 일어날 확률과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더하면 항상 일이 되겠지. 요거 이항해봐.
사건이 세 개면요.
사건이 세 개인 경우는 없지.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없겠지.
근데 막 주머니에서 다른 색깔의 공 세 개 꺼냈을 때 무슨 색 하면?
그런 문제는 없어. 이, 이따 봐봐. 그래서 우리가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할 때는 이용하는 문제들이 있어. 문장 안에 적어도나 적어도라는 문장이 포함되어 있거나 부정의 의미가 들어있는, 부정 알지? 뭐뭐가 아닐, 뭐뭐가 아닐 부정의 의미가 들어있으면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해서 구해주세요 라는 소리야. 너 적어도라는 문장 이제 이따가 많이 뜰 거야. 부정의 의미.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자, 확률의 덧셈 정리 다시 한번 해보자. P에 A 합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 이때 A와 B가 배반 사건이면 A 교집합 B가 공사건이니까, 그치? 자, 교사건이 없어진다는 소리야. 영으로서. 그 다음 여사건의 확률. 요걸 이용해서 이제 실전 문제를 가볼게. 천천히 한번 보자. 필수예제 십일 번. 여기 봐. 얘가 네가 상식적으로 봐.
네.
선생님 하는 거. 난 경우의 수 있잖아. 덧셈 정리로도 가능하다. 일단 볼게. 이게 확률의 덧셈 정리인지, 그지? 그것인지 어떻게 판단하느냐. 부드럽게 풀게 그냥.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오십 장의 카드가 있다. 그지? 맞네? 여기에서 이 쉼표가 여기 있네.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확률로 하자고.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로 가도 돼. 원래 여기가 덧셈 정리로 해놨을 걸 풀이. 근데 선생님 봐봐. 모든 경우에서는 요 쉼표지. 야, 일부터 오십까지 하나씩 적힌 오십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뽑을 수 있는 모든 경우에서는 오십까지지. 그지? 맞지? 이때 사건 A는 봐봐. 이게 이 통째로 사건 A로 보자. 어?
아, 삼의 배.
삼의 배수 이거나 했지, 그지?
네.
사의 배수가 나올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되지. 분자. 삼의 배수는 몇 개 있니? 이걸 삼으로 나누면 몫이 삼의 배수의 개수라 그랬지.
네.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을 쓰자고. 덧셈 정리 이용하지 말고 이거. 알겠니? 삼의 배수 삼, 일은 삼, 이십, 열여섯 개 있지. 삼, 육, 십팔. 얘가 열여섯 개야. 삼의 배수. 그 다음 사의 배수는 몇 개인가 봐.
열두 개요.
열두 개지. 그런데 이거 더해주면 삼의 배수와 사의 배수에 두 번 들어가 있는 게 있지.
십이의
십이의 배수 몇 개?
십이의 배수 네 개요.
네 개 있지. 그걸 빼줘야지, 그치?
네.
우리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을 이용하고 있다, 이거.
네.
왜냐하면 삼의 배수에 사의 배수, 십이의 배수가 두 번씩 들어가 있잖아. 그러므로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이십팔에 사 빼면 이십사.
이십사.
그제? 요거 약분해 볼게. 일은 이, 이는 사, 이십오. 이십오분의 십이가 정답이야. 근데 이 책은 이렇게 풀어놨을 거야. 나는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을 금방 이용했지. 우리 합의 법칙에서 이렇게 해봤잖아.
네.
그런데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얘를.
맞습니다.
얘를 A 사건으로 놔. 얘를 B 사건으로 놔. 그지?
음,
이거나니까 합사건이지, 그지? 맞네?
십, 십이를 저거 그걸로 해가지고.
또는이니까. 이렇게 확률을 구하래, 그지?
네.
기호하면 이거지. 그래서 A 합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P의 A 교집합 B지, 그지? 이렇게.
네.
그지? 그러므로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봐봐. 삼의 배수가 일어날 확률은 오십분의 얼마니? 모든 경우의 수가 오십이잖아. 오십분의 아까 십육 되지, 그지?
십육. 네.
삼의 배수는 열여섯 개 있잖아. 이렇게 구했단 말이야, 책은. 근데 이렇게 안 구해도 돼.
십이.
그지? 빼기 얘는 아까 뭐였지? 오십분의 사였지.
사요.
이렇게 구해도 상관은 없어. 그런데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을 좀 이용해서 풀어봐. 자, 이것도 봐. 필수예제 십이 번. 갈게.
음,
자, 주머니 문제가 아주 잘 나오거든, 수능에 봐. 주머니 문제는 이렇게 그려. 주머니 안에 흰 공 몇 개? 네 개.
네 개요.
빨간 공 몇 개?
세 개요.
세 개가 들어있다, 이렇게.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몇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했어?
두 개요.
두 개의 공을 꺼냈지, 선생님. 뭐 쉼표가 이렇게 되어 있지. 여기에서 모든 경우의 수 구하면 돼. 전 시간에 배웠던 패턴으로 가보자고. 이때 두 개 모두, 두 개 모두 같은 색 있잖아. 같은 색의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래. 이렇게. 자, 책처럼 풀지 말고 그냥 모든 경우의 수가 어디까지야? 모든 경우의 수는 사건 A로 가자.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있잖아요. 쉼표. 맞네?
사십이.
일곱 개에서 몇 개 택해주면 돼?
두 개요.
두 개. 그렇지. 칠 combination 이지. 됐니?
맞습니다.
칠 combination 이라고. 분모가.
예?
분자는 두 개 모두 같은 색이 나올 경우의 수. 야, 두 개 모두 같은 색이란 흰 공 네 개 중에 두 개가 나오, 그제? 흰 공 두 개 중에 몇 개가 나오는 경우? 두 개가 나오는 경우.
두 개요.
흰 공, 아니, 검은 공 세 개 중에 몇 개가 나와도 돼? 두 개가 나오면 같은 색이지. 됐니? 분자는 요 케이스 또는 요 케이스가 있지. 다시 한번 봐.
네.
두 개 모두 같은 색이래. 그럼 네 개의 흰 공 중에 두 개가 나오면 되잖아. 됐니?
네.
네 개의 흰 공 중에 몇 개? 두 개가 나오거나 또는 검은 공이 두 개 나오면, 아니 빨간 공이구나.
세 개 중에 두 개요.
빨간 거. 빨간 공 세 개 중에 몇 개가 나오면 돼?
두 개.
두 개. 그럼 같은 색이지, 그지? 일 또는 이로 분류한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다.
맞니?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주면 돼. 분모는 계산하면 뭐니? 칠 combination 이는 이팩분의 요 이팩분의 칠 permutation 이니까 칠, 육이 되겠다. 요거 약분하면 얼마? 삼.
이십일이요.
이십일 되지. 분자 계산하는 거 봐. 얘는 얼마니? 이팩분의 사, 삼이니까 그지?
육이요, 육.
육 되겠다. 더하기 얘는 이팩분의 삼, 이니까 삼 되겠다.
삼이요.
그지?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답은 얼마가 돼?
이십일 분의
이십일 분의 구. 약분하면
칠분의 삼이요.
삼, 삼은 구, 삼, 칠은 이십일에서 칠분의 삼. 이렇게. 자, 합의 법, 저, 저, 확률의 덧셈 정리 안 이용해서 그냥 우리 확률로 그냥 구해줘도 된다. 자, 십삼 번 가볼게. 요런 대수 문제 있잖아. 대수 문제는 아까 공식 외웠던 거 있지. 여기 봐, 쉽지?
예.
쉽지 봐. 일단 얘 건들 거 없지. 얘 건들 거 없지. 얘 봐봐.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 그지? 요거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 요거 뭐니?
A랑 B.
A 합 B 여가 일어날 확률이지.
B.
이렇게.
네.
여사건의 확률 아까 기억나지? 일 빼기 요, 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해주면 돼.
아, 그러면
맞지? 아까 여사건의 확률 배웠잖아. 이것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니까 일 빼기 얘란 말이야.
삼분의 이가
얘가 삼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그지?
그렇죠.
얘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 삼분의 이가 되면 되지.
삼분의 이.
여기다 써볼게. P에 A 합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 얼마? 삼분의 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니?
맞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봐봐. 얘, 얘 주어지고 얘를 구하래. 교집합이 일어날 확률. 이 안에 들어있지 이거. 이게 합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잖아. 이거 아까 공식 어떻게 된다 그랬지?
저기서 저거를 예.
피에이 플러스 피비 마이너스 P의 A 곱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지. 이렇게. 이게 덧셈 정리 외운 거.
저 더한 거에다 저걸 빼면 돼요.
그렇지. 얘가 삼분의 이 되매, 그지?
네.
그러므로 피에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이런 건 외운 걸 이용하는 거예요. 합사건이.
십이분의 오요.
얘가 얼마야? 십이분의 오. 자, 이때 얘를 x로 놓으면 되겠다. 그지?
예.
얘는 삼분의 이와 같더라 해서 x값 구해주면 되지.
네.
얘 십이로 만들면 십이분의 육 되지.
십이분의 육.
얘 하면 얼마야? 십이분의 십일이지.
십이분의 십일.
x가 일로 오고 얘가 일로 가면 x는 십이분의 얼마?
십일, 그지?
십일 마이너스 십일 십이.
빼기 삼분의 이 해주면 되지.
예? 네, 그럼 십이분의 삼 나와요.
맞네? 이거 계산하면 사, 네 배 해봐, 그지?
네.
네 배 하면 사, 삼, 십이, 사, 이, 팔에서 십이분의 삼이 정답이네.
예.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 정답이죠. 대수적인 문제는 덧셈 정리, 예, 합사건이 일어날 확률, 그걸 이용해주면 된다. 여기 봐봐.
맞습니다.
십사 번. 십사 번 봐봐. 얘들아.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오십 장의 카드 중에 임의로 한 장을 꺼낼 때 있지. 모든 경우에서는 오십까지네.
네.
그제? 이때 카드에 적힌 수, 여기 봐. 사의 배수도 오의 아, 부정의 의미가 있다. 아니리지, 그치?
구하고 빼요, 일을.
그렇지. 여기 봐. 이렇게 만드는 거다. 얘를 기호화해 볼게. 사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아니라며. 사의 배수의 집합을 A로 놓고 오의 배수의 집합을 B로 놔보자고. 그제? 너 이거 알잖아. 사의 배수의 모임을 A, 오의 배수의 모임을 B로 놨을 때 이걸 기호화해 볼게. 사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바 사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아니랬지.
오의 배.
아니고, 그제? 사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건화가 아니잖아.
네, 그냥
이것이 확률을 구하라는 소리지.
뭐 사의 배수랑 오의 배수 구한 다음에 일 빼면 안, 안 돼요?
나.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아,
그제? 이거지. 기호화하면 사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아니래지.
네.
그럼 사의 배수가 아닌 걸 A의 여사건, B의 여사건으로 놓지. 오의 배수. 이거 뭐니? 등호로 간의 법칙에 의해 A 합 아까처럼 만들어진단 말이야.
A 합 B의
얘가 일어날 확률이지.
네.
맞니? 여사건의 확률은 일 빼기 뭐가 되는 거야? P의 A 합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지.
예.
자, 여기에서 사용된 성질은 우리 아까 A의 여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일 빼기 피에이라 그랬잖아. 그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여사건이라는 게 있으면 일 빼기 피에이 해주면 돼.
예.
그래서 이거의 여사건이니까 일 빼기 얘 해주면 된다. 그럼 얘만 구하면 되지, 그지?
네.
아까 합사건이 일어날 확률 P의 A 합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그지?
오십 분의 예.
오십분의 덧셈 정리 이용해도 되지만, 그지?
십, 십이 더
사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 몇 개니? 아까 열두 개 더하기 오의 배수 몇 개?
열두 개요. 십이요. 십.
십, 열 개 빼기 사의 배수와 오의 배수에 동시에 들어있는 거 이십의 배수 두 개를 빼주면 되지.
이십의 배수 두 개.
이렇게 구해도 돼. 그제?
오분의
그런데 요거 계산하면 얼마나?
오분의 이.
오십분의 이십 나오지.
네.
약분하면 오분의 이네. 정답은 오분의 이가 아니야. 여기에 집어넣으면 일 빼기 오분의 이니까. 그지?
네, 삼.
오분의 삼이 정답이지.
맞습니다.
됐니? 그런데 여기서 요렇게 구하는 애들도 있겠지. 이거 봐. 덧셈 정리 이용하는 애들 봐. P의 A 사, 합사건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P의 A 교집합 B지, 그지? 따로따로 구해줘서, 그지?
네.
아까 그냥 경우의 수의 덧셈 정리를 쓰는 게 낫겠죠. 그래서 계산 좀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십오 번 볼게요. 십오 번 봐봐. 뭘 이용해야 하나? 자, 주머니 문제니까 그림 그릴게. 주머니 속에, 그제? 다섯 개 흰 공이 있대. 흰 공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그 다음 빨간 공 세 개가 들어있대. 그제? 이렇게 그림 그리면 눈에 띄어. 이렇게. 수야. 공 문제 나오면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몇 개 공을 꺼낼 때 있니? 두 개 공을 이렇게 꺼낼 때. 맞아? 꺼낼 때 적어도가 들어있네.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래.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일 확률이야. 한 개가 뭐? 흰 공일 확률을 구하라. 맞네? 그럼 이거 봐봐. 적어도가 두 개를 꺼냈을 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라는 말은 뭐니? 하나가 흰 공이고 빨간 공 하나 나와도 되지. 두 개를 꺼내는 거니까. 둘 다 흰 공이어도 되지.
이제 화장실 좀 가자.
그, 그렇게 구해도 돼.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볼게. 수호야, 적어도가 들어가 있으면 여사건을 이용하라 그랬지, 그지?
네.
봐. 두 개를 꺼냈을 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라는 의미는, 그지? 원래 흰 공 하나에 빨간 공 하나 나와도 되고 흰 공 둘 다 나와도 돼, 그지? 두 가지를 의미하지, 그지? 그런데 얘를 여사건을 이용하면 일 빼기, 여사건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일 빼기 얘를 부정한 게 뭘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은, 그렇죠.
흰 공이 안 나오는 거.
두 개 모두 빨간 공이 나올, 그죠? 두 개 모두 붉은 공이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는 거지. 맞잖아. 흰 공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란, 그지? 적어도가 들어있으면 이렇게 얘를 부정한 거. 어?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야? 아, 일 빼기 두 개 모두 빨간 공이 나올 확률. 그지? 그러므로 여기 봐. 두 개 모두 빨간 공이 나올 확률 구해볼게. 모든 경우에서는 두 개를 꺼냈지. 여덟 개 중에 두 개를 뽑아내래. 맞지? 이게 모든 경우의 수지. 이때 두 개 모두 빨간 공이 나온다는 말은 세 개의 빨간 공 중에 두 개 뽑아내면 되지. 택하면 되지. 세 개의 공 중에 두 개를 뽑아.
삼십이.
이렇게 여사건을 이용하는 거라. 알겠니? 그러면 얘 계산하면 뭐니? 이 팩분의 팔 permutation 이니까 팔, 칠이지. 요거 약분하면 사. 사, 칠은 이십팔이지. 분자는 이 팩분의 삼 permutation 이니까 삼, 이지. 요거 약분하면 삼.
삼분의
그지? 이십팔분의 삼이네. 그지? 일에서 뭘 빼주면 돼? 일에서 이십팔분의 삼 빼주면 된다고.
이십팔분의 삼
그럼 결과적으로 얼마가 돼? 이십팔분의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지. 요렇게 여사건을 꼭 이용해서 구해주시면 돼요. 적어도 들어가 있으면. 그 다음 얘 볼게. 필수예제 십육 번. 이거 좀 풀고 있어. 좀 풀고 있어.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에서, 그제? 모든 경우에서 알지? 육의 이승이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래. 너 나오는 눈의 합이 오 이상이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구해야지. 나오는 눈의 합이 오 이상.
이것도 여사건.
그렇지. 왜냐하면 일 빼기 이렇게 해주면 돼. 그지? 나오는 눈의 합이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 있지. 오, 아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잖아. 합이. 어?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 일 확률을 빼주는 게 낫지. 왜냐하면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는 그지. 나오는 눈의 합이 이, 삼, 사면 되는 거지. 나오는 눈의 합이 일은 될 수 없잖아. 맞니? 수호야 봐봐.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일 확률을 구하래. 모든 경우에서는 서른여섯 가지야. 두 개의 주사위 던졌으니까. 그러면 봐. 주사위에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가 되면 된대. 그지?
네.
일, 일. 하나 찾았네.
일, 이.
일, 이.
이, 일도 돼요?
일, 삼. 그지? 일 끝났지?
네.
이, 일.
이.
이, 이.
끝났어요.
끝났지? 사 이하. 삼.
삼, 일.
삼, 일. 삼이 안 되지. 그 다음 사는 없겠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되지. 이렇게. 나오는 눈의 합이 사 이하일 경우가 훨씬 적지. 맞아?
그쵸.
이럴 때도 여사건을 이용하는 거야. 요거 약분하면 얼마? 육분의 일이지.
육분의 일.
일 빼기 육분의 일은 얼마? 육분의 오가 되는 거야. 요럴 때도 여사건을 이용해서 구해주세요.
끝났어요.
끝났네. 너는 연습 문제 지금 한번 빨리 풀어보고 유제하고.
지금이요?